대한쌍절곤 승단심사를 개최한 날입니다. 오늘 이렇게 자리를 빛내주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부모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부모님과 우리 또 도장에서 열심히 운동하는 수련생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대한쌍절곤협회는 자격기본법에 등록한 민간 자격관리기관입니다. 태권도는 손과 발 등 신체를 이용한 호신술이지만 쌍절곤은 도구를 이용하는 호신술입니다. 자녀들이 태권도를 수련하면서 같은 시간대에 쌍절곤을 수련하고 있습니다. 한 장소에서 한 시간 수련하면서 다양한 운동을 한다면 자녀들에게 매우 유익하고 즐거운 수입이 될 것입니다. 두 종목이 교육이 쉽진 않지만, 두 종목 교육이 쉽진 않지만 지도자님의 열정으로 앞으로도 자녀들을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과 신나는 수업이 될 수 있도록 관장님과 사범님들이 힘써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부모님께 말씀드립니다. 자녀의 신나는 수업과 건강 그리고 인성교육을 위해 최선을 다해주시는 우리 관장님과 사범님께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자녀들이 평소 수련을 거쳐 쌍절곤 승단심사에 응시함을 축하드리며 자녀 응원을 위해 참가해 주신 부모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경례. 자, 기본 동작 준비. 자, 내려치기 시작. 사선 내려치기 시작. 내려치고 수평치기 시작. 사선 올려치기 시작. 바깥 돌리고 내려치기 시작. 바로 자리에 시작. 임준영 위원장님, 이 단 승단 심사부터 저 알려주십시오. 네. 바로 시작. 자리에, 자, 자리에 위치합니다.
자, 마지막에 기합. 바로 시작. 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허리치기 시작. 육 번부터 십 번까지 시작. 바로 차렷. 자, 쌍곤 삼형입니다. 쌍곤 삼형 준비 시작. 바로 시작. 차렷. 자, 다음 쌍곤 사형입니다. 사형 준비 시작. 잠깐 차렷. 이렇게 보여준 사람은 차렷해주세요. 다시 다 보겠습니다. 바로 시작. 차렷. 말씀해 주신 쌍절. 자, 기본 동작 준비 자, 첫 번째 앞으로 돌리기 시작. 두 번째 옆으로 바퀴 시작. 세 번째 뒤로 바퀴 시작. 네 번째 다리 들어 바퀴 시작. 바로 차렷. 자, 지정품새 쌍곤 사형 준비 시작. 바로 시작. 차렷. 자, 자리에 위치합니다. 시작. 바로 차렷. 정면 보고 심사위원님께 평가위원님께 경례. 기본 동작 던지기 준비. 첫 번째 반대로 던지기. 하나, 둘. 두 번째 다리 들어 던지기. 하나, 둘. 세 번째 바로 던지기. 하나, 둘. 자, 네 번째 등 뒤로 하나, 둘, 바로 차렷. 자, 쌍곤 사형 준비합니다. 사형 준비 시작. 도봉구, 도봉구 한명수 회장님과 김도영 부위원장님께서는 본부석으로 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도봉구 한명수 회장님과 김도영 부위원장님은 본부석으로 가주세요. 바로 시작! 차렷! 자, 자리 위치합니다. 시작! 바로 시작! 차렷! 정면 보고 심사. 자, 차렷! 풍선격파 앞으로 이동해주세요. 임지영 위원장님. 자, 연습했던 대로 그대로 거리 조절하시고요. 차렷! 자, 풍선 격파는 한 사람씩 연속해서 격파하겠습니다. 차렷! 풍선 격파 준비! 자, 일 번 응시자부터 격파할게요. 자, 격파 시작! 격파 시작! 아, 네.
시작! 격파 시작! 바로 차렷 성장 침착 경매 하나! 자, 두 번째, 둘! 자, 세 번째, 셋! 조금 더 가까이 가서 네 번째, 넷! 자, 마지막입니다. 있는 힘껏, 자, 있는 힘껏 힘을 모아서 있는 힘껏. 자, 마지막 다섯! 자, 격파 준비! 음악 주세요.
대한쌍절곤협회 자유형 준비 시작.
자, 박수 다 같이 좀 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선수들도 같이 박수 쳐주세요. 같이 신나라고 박수 쳐주세요. 바로! 차렷! 들어가세요. 자리에 들어갑니다. 인사는 한 번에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이 번 기수자 나오세요. 자, 차렷! 자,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자유롭게 쌍절곤을 돌리면서 격파를 하겠습니다. 자, 차렷! 격파! 준비!
대한쌍절곤협회 자유형 준비 시작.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멋진 기술이 나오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바로! 차렷! 그대로 들어가세요. 자, 인사는 마지막에 한 번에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준비!
대한쌍절곤협회 자유형 준비 시작.
박수와 호응을 받으면 더 멋진 우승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들어가세요. 자리로 이동합니다. 자, 다음 우승자 앞으로 나오세요. 자, 집중해서 자신감을 갖고. 자, 준비!
대한쌍절곤협회 자유형 준비 시작.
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자, 자리로 내려가세요. 음악에 딱 맞춰서 격파하세요. 자, 다음 우승자 준비합니다. 앞으로 나와서 준비해 주세요. 자, 그대로 준비!
대한쌍절곤협회 자유형 준비 시작.
바로! 자리로 이동해 주세요. 자, 잠깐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화장실 복도에서 핸드폰이 분실된 분들은 저한테 오시면 제가 핸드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핸드폰 이거 보이시죠? 자, 요거 분실하신 분들 저한테 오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핸드폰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준비!
대한쌍절곤협회 자유형 준비 시작.
바로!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자, 다음 우승자 앞으로 나와서 준비하겠습니다. 차렷. 자, 준비.
대한쌍절곤협회 자유형 준비.
자, 마지막 격파 우승자입니다.
시작.
큰 격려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차렷 들어가세요.